시편 백십구 편에는 스물두 개의 연들이 있다 그랬습니다. 스물두 개의 작은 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스물두 개인가? 히브리어 알파벳이 모두 스물두 개인데 이 히브리어 알파벳들마다 이 히브리어 알파벳들을 가지고 매 절, 첫 단어 첫 글자를 요 알파벳이 오게 하도록, 하도록 해서 여덟 절씩 이렇게 써내려간 시편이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말씀을 사랑하는 시편, 말씀을 사모하는 시편, 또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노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 이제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이니까요. 시편 백십구 편에서 여섯 번째 연에 해당됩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이 이 히브리 알파벳이 알레프, 히브리 알파벳은 알레프, 베트, 기멜, 달렛, 헤, 바브 이렇게 이제 쭉 나가는데, 일에서 팔 절이 알레프 시편, 구에서 십육 절이 베트 시편, 십칠에서 이십사 절이 기멜 시편, 이십오에서 삼십이 절이 달렛 시편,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이 헷 시편, 그 다음에 오늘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가 바브 시편입니다. 바브 시편은 이 바브라는 글자가 어떻게 생겼느냐, 화면을 잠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브라는 히브리 알파벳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 제가 노란색으로 형광펜으로 표시해둔 글자가 보이시죠? 매 절의 첫 단어 첫 글자가 바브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편이 답관체 시편이라고 그렇게 불리는데요. 시편 백십구 편에서 여섯 번째 시편입니다. 우리 이제 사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같이 한번 읽을까요? 사십일 절 말씀 한 절씩 읽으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아멘. 주의 말씀대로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두 가지를 간구하고 있죠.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구원을 내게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가 시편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유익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을 읽는 것만으로도 기도가 되고, 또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 언어가 풍성해지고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배우게 되는 것인데요. 우리 사십일 절에서는 주님께 인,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인자하심이라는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히브리어 단어가 뭡니까? 성경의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이 단어가 헤세드이죠. 헤세드. 우리 어, 경동원 우리 팀도 이름이 헤세드이지 않습니까?
이 헤세드, 예, 이거는 구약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게 주로 인자하심으로 번역이 되지만은 사실 이 헤세드라는 이 단어는 조금 더 전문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언약적인 사랑, 언약적인 신실함, 언약적인 자비, 그리고 제 할 도리를 다하지 못한 사람에게 먼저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 이게 헤세드입니다. 언약적 사랑이라고 할 때 이 언약이라는 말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이 관계가 이게 언약이에요. 예. 여러분 구약에 언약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언약이라는 그 단어가 쓰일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이런 표현이 뒤따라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지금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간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하나님 막연하게 저 사랑해 주세요, 저 좀 잘 봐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과 저와 맺어진 이 언약을 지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이지 않습니까? 그 언약을 지켜주십시오라고 간청하는 것이 헤세드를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임하게 해달라. 이것도 그 의미를 이어주고 있는 건데, 여러분 주의 말씀대로, 이 주의 말씀대로 하는 요 표현 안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는 의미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내게 그 언약적 사랑을 부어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구하는 이 기도는요, 우리가 매일 해야 되는 기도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해야 되는 기도입니다. 특히 아침마다 이 헤세드를 간구하는 기도가 시편에 많이 나오는데요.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에 보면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니. 시편 구십 편 십사 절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시편 구십이 편 일 절에서 삼 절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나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보세요. 아침마다 뭘 구합니까? 주님의 인자하심을, 주님의 헤세드를 간구하고 주님의 헤세드를 고백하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하루 시작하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기도 가운데 빠뜨리지 말아야 될 기도가 바로 이겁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헤세드를 부어주십시오. 주님의 인자하심을 부어주십시오. 나의 오늘 하루가 주님의 헤세드 안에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헤세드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 주님의 인자하심 다음에 나오는 것이 주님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구원, 구원이 나옵니다. 여기 구원은 히브리어로는 테슈아라는 단어인데 구원하다, 돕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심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죠. 사랑하기만 하고 구원이 없으면 여러분 그 사랑이 공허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만 말로만 하시고 말씀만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는다면 그 사랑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언약적 사랑, 헤세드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을 수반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적 구원을 수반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 다음에 또 구원만 있고 사랑이 없다면 그것도 공허하지 않겠습니까? 왜 구원하시는 거겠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면. 구원에 사랑이 없으면 그 구원의 명분도 목적도 이유도 없는 겁니다. 반드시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구원을 함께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사십일 절에서 우리가 기도를 배울 때 아까 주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달라는 기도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주님의 언약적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우리가 매일 아침 기도해야 되는데 또 같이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 주님, 오늘도 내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 이때의 구원은 큰 구원이 아니라 작은 구원을 의미합니다. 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그 구원을 우리가 큰 구원, 어, 완성된 구원이라고 우리가 말한다면요, 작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역사로 어, 거기에서 건져 주셔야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필요들, 또 간구들, 어려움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거기에 베풀어 달라는 구원이 바로 작은 구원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이 기도를 배우는 거죠. 주님, 오늘도 내게 작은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오늘 이 하루가 주님의 큰 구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큰 구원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지금 당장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작은 구원들이 이루어지지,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게 해주십시오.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큰 구원을 이루어감을 믿습니다. 주님, 내게 작은 구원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십이 절 시작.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아멘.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어떻게 하면요? 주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구원을 내게 베풀어 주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을 것이다. 나를 비방하는 자들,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거는 어리석은 거라고. 이 바쁜 세상에 뭐하러 그렇게 예배드리고 헌신하고 헌금까지 하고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그러냐고. 그냥 너 자신을 위해서 살라고, 너의 성공을 위해서 그냥 살라고. 너 자신이 즐겁고 행복하면 끝이지 뭘 예수 믿고 뭐, 뭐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겠다고 어, 그렇게, 그렇게 사느냐고. 이렇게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게 된다는 거죠. 이 사십이 절 어, 대답할 말이 있는 인생, 얼마 전에 우리 주일 말씀에서도 나누지 않았습니까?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구원이 내게 임할 때 나를 보라고, 내 삶을 보라고, 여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이 있지 않느냐고, 그렇게 대답할 말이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 기도도 배웁시다. 주님, 내 인생이 대답할 말이 있는 인생, 질문을 일으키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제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인데요. 우리 화면을 통해서 사십삼 절, 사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니 영원히 지키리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 말씀 잠깐만 띄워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이때 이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한결같은 말씀, 신실한 말씀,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거든요. 주님의 이 한결같은 말씀이, 변치 않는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 입에서 잠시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맴돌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고요. 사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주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지키리다. 그리고 영원히 지키리다. 조금도, 항상, 영원히 강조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늘 맴돌, 맴돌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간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기도를 배우, 배우게 되죠. 주님, 주님의 말씀이 내 입에 늘 맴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이 주님의 말씀에 늘 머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이끌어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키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기도만 하고, 이렇게 기도만 하고 실제로 우리가 말씀을 펼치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어, 시작이반도 하시고 또 그 주일 설교도 또 다시 또 들어보기도 하시고 개인적으로 통독도 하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렇게 입력이 되도록, 인풋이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우리가 읽어놓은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떠오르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들을 숙성시키셔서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읽어놓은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기가 되게 곤란해요. 네. 이제 화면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부단히 하나님께서 내게 잘 말씀하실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들을 수 있도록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인풋 해놔야 돼요. 네. 들어놓은 말씀, 읽어놓은 말씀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걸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시작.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아멘. 내가 주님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며 또 왕들 앞에서 주님의 교훈들, 말씀을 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겠사오며. 이거를 여러분 새 번역으로 한번 아, 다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새 번역 예, 시작. 내가 주님의 법도를 열심히 지키니 이제부터 이 넓은 세상을 거침없이 다니게 해주십시오. 왕들 앞에서 거침없이 주님의 증거들을 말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아주 의미 있는 두 단어가, 단어가 두 번 나왔죠. 거침없이라는 단어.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니 이제부터 이 넓은 세상을 거침없이 다니게 해주십시오. 세상이 아무리 위험하고 혼란스럽고 또 우리 앞에 있는 큰 벽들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은 거침없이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벽이 있더라도 벽을 어, 허물고 허무는 게 안 되면 뛰어넘어 버리고 그러면서 이 넓은 세상을 거침없이 어, 다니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 보니까 왕들 앞에서도 거침없이 주님의 증거들을 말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권력자들 앞에서도 힘 있는 자들 앞에서도 거침없이 주님의 증거들을 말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위축되지 않고 내가 해야 할 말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게 말씀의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거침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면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 어떤 사람 어, 보면은 그 속이 단단하고 어, 뭔가 말을 할 때 힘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채워지게 되면 어, 그의 말 속에, 그의 삶 속에 이런 거침없이 나아가게 된 이런 능력이, 이런 용기가 생겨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맨 마지막 절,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인데요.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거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로마의 그 로마 제국의 중심부에서, 그것도 죄수의 신분으로 가택연금된 상태인데도 그 속에 말씀이 가득하게 되니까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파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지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진 사람은 그런 담대함과 용기가 샘솟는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또 우리가 기도를 배우게 되죠. 주님, 오늘 우리의 하루하루도 이 세상 앞에서 또 나의 고난 또 현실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거침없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넓은 세상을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왕들 앞에서도 힘 있는 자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할 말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시작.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아멘. 여기도 같은 표현이 두, 어, 두 번 나오네요. 그죠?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예, 두 번 나옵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새 번역으로 시작. 주님의 계명들을 내가 사랑하기에 그것이 나의 기쁨이 됩니다. 주님의 계명들을 내가 사랑하기에 두 손을 들어서 환영하고 주님의 율례들을 깊이 묵상합니다. 아멘. 주님의 계명들을, 주님의 말씀을 내가 사랑하기에 그것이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향해서 내 두 손을 들어 환영하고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은 자, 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는요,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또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질문을 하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뭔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뭔가? 이거 좀 추상적인 개념일 수 있죠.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 주님이 당장에 우리 눈에 안 보이고 또 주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려야 될지 막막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일차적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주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경을 사랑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자, 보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말씀을 지킬 것이다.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게 될 것이다. 너무 분명하지 않습니까? 예. 직접적으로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또 말씀하십니다. 십사 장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고 성경은 펼치지도 않고 백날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뭐 찬양 부르고 해봤자 헛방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반드시 뭘 사랑한다고요? 성경을 사랑하게 돼 있다고요. 정비례합니다. 그게. 예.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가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과 정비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맨날 그 고백만 어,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또 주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주님께 뭐 밥 한 그릇 어, 사드릴 수 있습니까? 뭐 옷을 한번 해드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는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는지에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알고 싶어 하는 겁니다. 공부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깨닫고 싶어 하고 또 깨달은 말씀들을 지켜보려고 애쓰는 거. 이게 예수님 사랑하는 거예요. 너무 분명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사랑하는 거. 예. 이거는요, 뭐 주님을 사랑할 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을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고 했을 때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계속 내가 그냥 뭐 내가 뭐 꽃다발만 주고 초콜릿만 주고, 그게 사랑이 아니죠. 예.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상대방의 말을 들어야 되겠죠. 마음이 어떤지를 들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과 뜻을 헤아려주고 또 그 사람이 진짜 필요가 뭔지 또 알아서 채워주고, 그게 진짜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예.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알지도 못하는 말씀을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알아야죠. 예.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자꾸 하나님의 말씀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암송도 하게 되고요, 통독도 하게 되고요, 성경 공부도 하게 되고요, 설교도 달게 듣게 되고, 또 자꾸 말씀을 어, 사랑하게 되고 공부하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주님의 말씀인 성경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마디 말씀이라도 그 말씀이 내게 들려질 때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주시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수원성 청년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을 또 많이 사랑하고 또 예배하고 또 사역도 열심히 하고 헌신도 열심히 하고, 근데 거기에 가장 우선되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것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우리의 진정한 사역과 헌신과 주님을 향한 사랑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안에 있는 여섯 번째 시편 사십일 절에서 사십팔 절 바브 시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시편에 나오는 그 키워드들이 뭐였습니까? 헤세드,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하나님의 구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주님, 제게 이 세 가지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하나님의 헤세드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하고 실제로 여러분도 이렇게 사는 삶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